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곧 호주로 유학 겸 워킹홀리데이 겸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호주로 떠나게 되는데, 그 전에 아직은 한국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비자 COU는 다 나왔는데 1주에서 2주 정도 후에 호주로 아마 넘어갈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그냥 제가 다른 유튜브 영상 보면서 정보도 많이 얻었는데, 저는 이런 정보 공유 이런 것도 좋지만 일단은 제 일상 또는 제 일기, 영상 일기라고 할까요? 그런 일기나 그런 것들을 좀 표현을 해서 1, 2년 뒤에 나는 어떤 모습일까? 1년 뒤에 내가 1년 전에 내 영상을 보고, 아, 나는 이만큼 지금 이루었구나, 이렇게 되고 있구나 하는 거를 좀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됐어요. 저는 2달 전쯤에 결혼을 했고 지금 와이프와 같이 넘어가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차차 조금씩 일상 영상에 남기겠지만 일단은 저는 요리, 그리고 와이프는 제과 제빵을 하는데요. 저희는 워킹홀리데이를 먼저 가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알기로 2017년부로 만 35세까지 워킹홀리데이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제 나이가 지금 86년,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32이 이제 됐죠. 2017년에. 그래서 절대로 적은 나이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뭔가를 시도하기에 불가능한 나이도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, 사실 여기서 떠나는 게 참 고민이 많았어요. 하던 일도 있고 그 일을 접고서 떠나는 게 과연 옳은 일인가, 여러 고민을 했는데 결론은 어쨌든 그래, 한번 떠나보자, 떠나서 해보자 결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실행에 옮기게 됐는데, <clears throat> 어쨌든 이 영상들을 앞으로 많이 남김으로써 저는 좀 정보 공유도 공유지만 저의 이렇게 발전해가는 모습들을 좀 보고 싶다고 할까요? 그런 걸 좀 많이 느끼고 싶네요. 아무튼 저는 일단 워킹홀리데이는 일단 아니기 때문에 어학연수로 멜버른 지역에 있는 ILSC 어학원에서 어느 정도 어학을 좀 공부를 하다가 일단은 그래서 학생 비자를 받았어요. 그래서 영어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게 언어다 보니까 그래서 언어를 좀 하고, 그리고 저희가 목표로 하는 이렇게 입학 허가서를 지금 받아놓은 학교가 있는데 와이프와 저는 이제 학교가 서로 달라요. 그래서 일단은 그 학교를 간 뒤에 그 다음에 만 35세까지 가능한 이 워킹홀리데이를 쓸까 하는 거예요. 영주권 여러 가지 목표가 있지만 저희는 일단 배움이 목적이고 어쨌든 이 배움의 과정이 최소 3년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아주 긴 영상이겠지만 아마 이 다음 영상은 호주에 도착하고 난 다음이 되지 않을까요? 지금 일단은 비자가 나오는 대로 바로 항공권을 구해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아마 다음 영상은 호주에 도착한 뒤에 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많이 긴장도 되고 걱정도 되고 반대로 기대도 되고 설레이기도 하고 여러모로 정말 많은 감정이 드는 그런데요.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겠습니다.